네, 저 자세하게.
제게 아마 거기 브릿지 거예요.
브릿지?
누구 파트지?
꽃잎이 피고?
비? 너, 너 파트 해봐.
꽃잎이 피고 또
거기 아니야. 거기 아니야. 너 해봐. 내 파트 아니야. 아, 거기 아니야. 너 해봐.
어, 형 여기 한 거 아니야?
아니 아니. 아니야, 거기 아니야.
숨겨 없구만.
아니야!
넘어가 넘어가.
이거 노래 틀어주세요!
어디 어디 했는데?
앞인데? 그러니까 이제 사비 들어가기 전에.
일 절?
어, 사비 들어가기 전에 그 브릿지.
아, 무슨 뒷, 뭐 뒷모습을 보고 싶진 않지만인가 그,
아, 거기다. 아, 맞네. 네가 말한 거.
그 뭐야?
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만약에 마지막 누가 없는데 예, 거기까지.
아, 절대 포기할 수 없는데 예, 여기
그거.
그 파트를 엠제이 형이 쓴 거고, 은우는 verse, verse를
어.
verse가 좋아.
썼고.
Verse가.
얘기했잖아, 내 파트.
형은 verse 아니잖아.
아니, 내 파트는 어떤데?
형 파트는 형 파트지.
그래, 뭐. 그렇다면.
네, 아무튼 되게 너의 뒤에서도 되게 약간.